저 국민의힘에서 현역 의원이 오십 분이 당도를 했는데 시간 관계상 오십 분의 얘기는 다 들을 수 없고 그 중에서 잘생긴 분 네 분만 제가 모셨습니다. 다섯 분만. 자, 호명을 하면 이쪽으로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경남 진주갑의 박대출 의원님, 경북 경주의 우리 김석기 의원님, 경남 진주을의 강민국 의원님, 경남 창원의창의 김종양 의원님, 경남 창원진의 이종욱 의원님. 자, 간단하게 돌아가면서 인사를 한마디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대출 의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애국시민 여러분, 계몽되셨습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이 개인에게 충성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오늘 윤석열이라는 개인을 지키러 온 것이 아니죠. 우리는 윤석열이라는 대통령을 지키러 온 것입니다. 맞습니까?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있는 대한민국을 지키러 온 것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러 왔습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미래를 지키러 온 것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정의를 지키러 온 것입니다. 맞습니까? 오늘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거짓과 진실의 싸움은 이미 결정이 났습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저 헌법재판소는 심판입니다. 그 심판이 한쪽 선수와 짜고 힌트를 주고 희한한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거 안 되죠? 그렇지만은 그 심판 중에 이념에 쩐 찌던 심판이 아니라 아직도 법과 양심에 판단하는 심판이 일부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우리는 힘을 실어줘야 하고 이 사람들을 믿어야 합니다. 이 사람들이 법과 양심에 따른 판결을 할 수 있도록, 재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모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이깁니다.
구호 하나만 외치고 가겠습니다. 탄핵 기각하면 기각 외쳐주십시오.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대통령 석방하면 석방 외쳐주십시오. 대통령 석방! 석방하라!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아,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대통령을 탄핵하느냐 파면하느냐의 결정을 여부하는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결코 졸속으로 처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신중하고 공정하게 처리해야 되는 나라의 운명이 걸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에 제가 재판하는 광경을 여러 차례 봤습니다. 거기에 참석한 핵심 정언 정인들의 정언이 말이 바뀌고 거짓말이 들통나서 지금 전부 사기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헌법재판관들이 헌법과 법률과 증거와 법리와 양심에 따라서 판단만 해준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탄핵이 기각이 돼서 대통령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더욱더 힘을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계속 힘을 모으면 우리가 사랑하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통령에 복귀하셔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싸웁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경남 진주에서 온 국회의원 강한 대한민국 강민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악한 자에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방관한 자에서 이 세상은 망한다고 합니다. 이 우중에 광화문을 가득 채운 행동하는 여러분이야말로 진정한 이 대한민국의 애국자이십니다, 여러분.
민주당 정권, 좌파 정권 십 년 만에 이 대한민국의 모든 기둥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심지어는 사법부까지. 여러분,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의 힘으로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정의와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물처럼 이 대한민국에 흐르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사법체계 파괴하는 헌법재판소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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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나오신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원 특례시 의창구 국회의원 김종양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이 낭떠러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키만 보고 계셔도 되겠습니까? 막아야 합니다. 이재명 독재를 막아야 합니다. 지켜야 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여러분, 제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감피해 주십시오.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대한민국! 막아내자 이재명 독재! 막아내자 이재명 독재! 막아내자 이재명 독재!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여기 계신 분들은 똘똘 뭉쳐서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을 함께 지켜내도록 합시다. 비가 오시는데도 정말 수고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경남 진해에서 온 이종욱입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뭐가 답답해서, 뭐가 아쉬워서 내란을 일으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금 망치는 게 누굽니까? 이재명이죠? 여러분, 이재명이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금 물어뜯고 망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걸 경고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것은 대한민국을, 우리 자손들의 미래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하라! 윤석열 대통령을 즉시 직무에 복귀시키라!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영양 봉화지역구 임종덕 인사 올립니다. 오늘 삼일절을 맞이해서 전국은 태극기 물결이 나부끼고 있습니다. 방금 여의도 집회에서 참석하고 왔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전국 방방곡곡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는 목소리가 넘치고 있습니다. 삼일절을 맞아 이 자리에서 일제 독재, 일제 식민에 안가있던 우리 애국 시민들이 오늘 민주당의 폭거와 이재명이의 폭거에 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합시다. 제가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석방하라 하면은 여러분들 석방하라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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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사천남해동 국회의원 서천호 인사 올립니다. 이 봄날 연휴 때 가족끼리 여행 가지 않고 이 자리에 왜 모였습니까? 저 제주에서, 경남 사천에서, 경북 봉화에서, 전남 목포에서 왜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이 나라가 위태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왜 위태롭습니까? 우리 선조들이 피와 땀으로 일궈낸 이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흔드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력들을 함께 박살냅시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첫걸음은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 불법과 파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 때려 부수야 됩니다. 쳐 부수자! 우리 역사는 어려울 때 우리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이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도 그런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백칠 년 만에 대한민국의 태극기 물결이 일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나갑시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국민의힘 비례대표 조배숙 의원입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라입니다. 그렇죠? 백오십여 년 전 우리가 복음을 몰랐고 어둠 속에 있었을 때 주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주의 종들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왔고, 이제는 우리가 원조받는 나라에서 원조 주는 나라로 그리고 선교사가 파송되는 나라에서 우리가 세계 선교사를 파송하는 제이의 선교 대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우리가 이 국력이 일본을 앞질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리하여 자유, 민주주의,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하고 축복을 받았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지금 민주당 다수야당이 입법부를 독점해서 입법부뿐만 아니라 행정부, 법원, 헌법재판소까지 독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왜 계엄 선포를 하셨습니까? 여러분, 그 이십오일 날 변론한 거 들으셨죠? 자, 그런데 우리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았고 또 내란죄로 몰았습니다. 여러분, 이 탄핵 반대해야 됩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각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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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대한민국 이제 위기에 처했고 모든 국민들이, 특히 이공삼공 젊은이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각 대학에서 탄핵 반대 시위가 불을 붙였습니다. 특히 민주당이 독점하고 있는 호남에서, 전남 대학에서 대학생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우리 민족들이 다 힘을 합해서 만세운동을 해서 이 대한민국의 독립정신이 세계 만방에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삼일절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외칩시다. 헌법재판소는 탄핵심판 각하하라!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자, 지금 한 아홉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우리 국민의힘 의원 지금 나오신 아홉 분이 월요일날 서울구치 가서 윤석열 대통령 그냥 모시고 나오세요. 여기 있는 천만 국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에게 인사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차려! 애국 국민들께 경례! 네, 대단했습니다. 바로